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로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과 사십 일을 함께 하신 후에 감람산 정상에서 승천하셨죠. 그리고 열흘 후 정확히 오순절이 되자 약속하신 성령이 폭포수처럼 임했습니다. 유월절에 일어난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을 통해 시작된 인류 구속사역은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일단락 완성되었고, 이후 제자들이 성령을 받음으로써 새로운 신약 시대가 열렸다는 것이죠. 이렇듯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철저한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가운데 이루어졌어요. 우리 인생 또한 철저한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정확히 일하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일찍 오시는 법도 늦게 오시는 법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내 인생이 철저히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신뢰하는 자들은 조급해하지 않죠. 내 입장에서는 조금 답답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지금 내가 받으면 위험하기 때문에, 교만해서 망할 수 있기 때문에 때를 기다려주시는 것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성령 강림이 오순절에 이루어졌다는 것은 여러 측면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져요. 일 세기 성도들, 초대교회 성도들은 오순절을 모세가 십계명을 받은 날을 기념하는 절기로 이해했어요. 그런데 오순절 성령 강림 역사를 통해 그들은 마음과 동기까지도 새롭게 되는 성령의 법을 수여받아 차원이 다른 언약의 재갱신이 이루어진 거예요. 이제는 돌판에 새겨진 율법이 아니라 마음에 새겨진 율법, 의무를 넘어 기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게 됐죠. 내 입만으로는 넘어질 수밖에 없지만 보혜사 성령님께서 항상 우리를 도와주시고 함께 하셔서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격려하시고 힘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순종을 하고 나서도 순종이 나의 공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서 순종할 힘도 갖게 되었습니다라는 겸손한 고백만을 드리게 되죠. 오늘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첫째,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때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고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을 굳게 신뢰합시다. 둘째, 방언의 은사를 주셔서 모두가 다 은혜 받게 하신 배려가 많으신 사랑의 하나님. 성령 충만은 곧 사랑 충만입니다. 셋째, 성령 충만의 목적은 땅끝까지 복음 전파를 위함입니다. 동기의 순수성을 가지고 복음 전파를 위해 성령 충만을 구합시다. 이번 한 주 이 세 가지 교훈이 내 삶에 체화되도록 적극적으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서울로의 모든 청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